미래를 보는 창 J TV. 안녕하세요. JTBJ입니다. 구조적인 인플레이션이 현실화되나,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지표로 확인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시장에 지금 이래저래 여러 가지 해석들이 많은데 제가 보는 그 관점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 발표한 8월 CPI, 이 예상치 상회했더라는 거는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원래 예상치가 8.1%였잖아요. 그래서 8.3%가 나왔는데, 아, 그럼 예상치보다 높게 나와서 나쁜 거냐? 그 문제가 아닙니다. CPI는 저번 달 8.5%에서 결과론적으로 8.3으로 낮아졌어요. 어쨌든 계속 낮아지고 있는 겁니다. 9.1% 찍은 이후로부터. 이거는 큰 문제가 안 되는데요. 문제는 그 세부 내용입니다. 그동안 에너지 가격 때문에 인플레 심화되고 있다, 이런 주장 많았잖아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거 전쟁 끝나면 인플레 완화될 거다, 이런 것들. 이게 다 그냥 이번에 다 무너진 겁니다. 구조적으로 인플레이션이 광범위하게 일어나고 있음을 이번에 지표로 확인을 했어요. Fed도 마찬가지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이다. 그리고 중국 봉쇄 때문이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에너지 가격도 올라가고 supply disruption 이런 문제 때문에 인플레를 일으켰다. 근데 제가 그거 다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거는 그냥 어떤 한 일부분일 뿐이지 정말로 핵심은 이거잖아요. 이거. 막대한 화폐 발행. 돈 많이 찍어낸 거. 이게 이제 주 원인이었는데 이번에 지표로 확인한 거예요. 지표로. 여태까지는 이런 것, 어떻게 보면 이런 거죠. 그래도 돈을 많이 풀어서 된 거 아니었어? 이것도 물론 영향을 미쳤겠죠. 그런데 이번에 지표상으로 보니까 아, 결국 이거 핑계였구나. 결국 돈 많이 풀어서 이미 전방위로 다 확산된 거네. 이거를 지표로 확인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Fed의 어떤 입장이 좀 난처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아마 발등에 불 떨어졌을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구조적으로 광범위하게 그러니까 모든 그 항목에서 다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거는 다른 거 없어요. 수요를 완전히 잡아야 됩니다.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의 이런 구조의 인플레이션은 더더욱 경기 침체로 해결을 해야 돼요. 선택지가 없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실업률 올려야 되고요. 수요 억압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뭐예요? 이게 recession이잖아요. 이게.
아직도 받아들이기 힘드신가요? Recession을? 계속 recession 아니다, 안 올 거다, 뭐 이런 이야기로 희망으로 돌리는 분들 아직도 굉장히 많죠. 물론 여기에는 뭐 전문가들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9월 달에 75bp 인상하는 거 이거 호재다라고 얘기하는 어이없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거 아닙니다, 지금. 만약에 지금 우리 경제가 너무너무 좋아서 경제 강력한 회복, 그걸 바탕으로 금리를 올리는 중이라면 상관이 없어요. 괜찮아요. 근데 지금 그거 아니잖아요. 이번 9월 FOMC 금리 인상까지 하면 미국도 중립금리를 넘어섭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올리는 거예요, 그냥. 인플레 잡기 위해서. 이번에 월간 지표가 있었잖아요. CPI. 월간 대비로는 0.1% 올랐죠. 여기 보면. 원래 예상치는 0.1% 낮아질 거다라고 했는데 0.1% 올랐어요. 이 항목을 볼게요. 이 0.1% 월간 대비 올랐다라는 거는 이거 굉장히 좀 심각한 거예요. 그 항목을 일단 볼게요. 여기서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강조해왔던 이 에너지 부분. 여기는 월간 대비로 보면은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했어요. 전월 대비해서. 전월 대비해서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마이너스 10%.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이 하락한 거거든요. 전년 대비도 아니고 전월 대비로 마이너스 10%다. 이거 정말로 큰 하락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계 합산으로 봤을 때는 전월 대비 CPI가 0.1% 올랐어요. 나머지 항목들 보세요. 다 플러스죠. 이거 뭐 마이너스 0.1%. 근데 전방위로 다 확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내용들 보면은 음식료값. 음식료값은 뭐 식료품 가격은 올해 내내 오르고 있어요. 지금 이게 다 누적된 거잖아요. 월간 대비로. 그러면 이걸 다 합산하면은 전년 대비로 계산을 했었을 때 꽤나 많이 올랐을 거예요. 한 달 만에 이렇게 계속 오른 거니까 거의 평균적으로 1%씩. 이게 누적이 되는 거잖아요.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에너지 요금. 이거는 뭐 유럽도 난리죠. 가스 요금, 뭐 전기 요금 다 오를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좀 큰 폭으로 오르고 있네요. 이때도 큰 폭으로 오르다가 저번에 잠깐 주춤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플러스였고요. 그 다음에 뭐 전기요금 뭐 다 포함된 겁니다. 그 다음에 유틸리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뭐 그 외에 특히 뭐 쉘터, 이게 보면 렌트비라고 할 수 있겠죠? 쉘터라고 한다면. 여기는 뭐 다양한 것들 다 포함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뭐 교통요금, 뭐 의료요금 이런 것들 뭐 다 오른 거예요. 그냥 싹 다. 이거를 한 단어로 압축할 수 있어요. 이거를 한 단어 전체를 한 단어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Spiral. 가격 인상에 대한 spiral이 전방위로 다 확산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 지표로 확인됐다는 게 굉장히 끔찍한 거고요. Fed에서 제발 이렇게 하지 말아라 말아라 아마 기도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거의 한 달 전쯤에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이게 그때 당시 지표로 2020년 이때 시점이 한 6월달, 7월달 이때쯤이었을 거예요. 6월달, 7월달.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 CPI가 얼만큼 올라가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연말 CPI 이거를 예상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기준이니까 8, 9, 10, 11, 12월 이 5개월 동안 CPI가 누적으로 0% 이렇게 오르는 거는 굉장히 가망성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연말에 만약에 실제로 이게 현실화 되면은 연말에 5.43%까지 내려갑니다. CPI가. 이거는 제가 배제해놓고 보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검은색 6.7, 이게 남은 5개월 동안 CPI가 누적으로 0.2% 오르는 거. 그래야 6.7에 도달합니다. 근데 제가 이것도 굉장히 힘들다라고 말씀드렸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마 아무리 못해도 요 사이, 베스트는 아마 요 사이에 들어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이 빨간색도 만만치 않아요. 빨간색도. 남은 5개월 동안 0.4% CPI가 이렇게 오르는 걸로 이제 제한을 받아야만 거의 8%에 육박하는 여기 수준으로 내려옵니다. 근데 이미 8월달, 이번에 발표한 게 8월달 거잖아요. 8월달에 0.1% 오른 걸로 나왔죠. 그럼 남은 4개월 동안 또 얼마나 오를까요? 물론 안 오르는 달도 나올 수 있긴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이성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지금 CPI 항목들을 보니까 앞으로 계속 오를 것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지금 뭐 식료품값부터 해서 여러 가지 뭐 서비스 요금들 이런 것들은 쉽게 떨어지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한번 올리면 다시 안 내려가요. 자, 기업들이 만약에 라면을 뭐 800원에서 1000원으로 올렸어요. 인플레이션 낮아진다고 이 가격 또 다시 이렇게 내리나요? 이런 거 아니라고요. 굉장히 고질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감안을 했을 때 나머지 이제 4개월 동안 이제 0.3% 남은 거잖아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요. 물론 뭐 0.2%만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아무리 잘해도 베스트 라인은 요 사이일 것이다. 그리고 재수 없으면 나머지 그 4개월 동안 0.4%가 넘어가게 된다. 0.1% 뺄게요. 8월달에 이미 0.1% 올랐으니까 0.3% 이상 올라가게 된다. 그러면 연말에 가더라도 CPI가 8%예요. 잘해봤자 7.9%? 그러니까 9.1에서 피크 아웃은 맞는데 뭐 거의 뭐 지지부진하게 여전히 높은 수준의 인플레이션이 계속 끈적끈적하게 남아있는 겁니다. 그걸 쉽게 잡기 힘들어요. 이미 지표상으로 어떤 인플레이션의 그 가격 인상에 대한 spiral이 다 나타나고 있는 거고, 여기에 핵심은 아마 임금 인상일 겁니다. 임금을 인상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물건값도 올릴 수밖에 없겠죠. 물건값만 올리나요? 서비스 요금도 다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또 다시 근로자들이 그거에 반응해서 또 임금 인상을 또 요구하고, 이게 spiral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반드시 끊어내야 된다라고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었고, 이게 지표상으로 딱 나온 거니까 연준이 굉장히 많이 긴장하고 있을 거고, 9월 FOMC가 너무 궁금해졌죠. 이제는. 지금 멋대로 희망회로 돌리는 시장의 나쁜 버릇 또 나왔어요. 추석 연휴 기간에. 잭슨홀 미팅을 통해서 시장과 연준의 동상이몽이 어느 정도 해결되었다라고 일단 판단을 했거든요. 근데 완전히 좁히지는 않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새를 못 참고 우리나라 추석 연휴 기간에 뭐 이번에 인플레 확실한 피크 아웃은 확인될 거다. 그리고 전쟁 종료까지 될 거다. 최근에 러시아가 다시 후퇴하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러면서 에너지 가격이 이제 안정화 될 테니까 전쟁 종료가 되면 그러면 인플레 완화 나오는 거 아니냐. 인플레도 에너지 가격에만 다 몰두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이런 이야기도 나왔어요. 언론에. 9월 FOMC가 마지막 금리 인상이 될 거다. 말도 안 되는 이 희망회로들 이런 것들. 그러면서 굉장히 급격하게 지수를 끌어올렸죠. 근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어때요? 인플레이션 쉽지 않죠, 지금. 근데 이거 이미 Fed에서 얘기해줬잖아요. 잭슨홀 미팅에서 충분히 이야기해줬거든요.
어쨌든 연준에서는 인플레가 광범위하게 나타나고 있고 특히 가장 두려워하는 임금 spiral까지 걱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지표로 확인한 이상 9월 FOMC에서는 더욱 강하게 밀고 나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잭슨홀 미팅 그 주간에 여러 인사들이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는 여러 인사들까지 포함해서 다 하나같이 얘기했잖아요. 연준의 기본 스탠스는 기준금리 4% 정도는 일단 기본적으로 올려놓고 그 이후의 상황을 보고 싶어 한다. 근데 왜 멋대로 시장이 왜 멋대로 그걸 또 뒤집으려고 하는 겁니까? 지금 상황 자체를. 연준에 맞서지 마세요. 이거 이번에 연준에 맞서는 거는 정말로 크게 다칠 수 있어요. 그리고 연준이 타겟팅하는 영역에는 자산시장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연준이 지금 이제 타겟팅하는 영역, 특히 이번 지표를 보고 좀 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연준의 공격 대상은 여기에요. 일단 소비 죽여야 되죠. 그 다음에 고용시장, 이제 실업률을 올려야 되는 겁니다. 여기는 이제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쉘터값 오르는 거 보세요. 부동산도 죽여야 돼요. 그리고 주식시장도 죽여야 돼요. 왜냐면 이게 여기랑 관련이 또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다 하락시켜야 돼요, 이거. 예전에 그 CPI 9.1 찍을 때 혹시 기억나세요? 백악관에서 재무부 쪽에서 이거 나오기 전에 니네 놀라지 마세요라는 그런 약간 좀 시장이 좀 놀라지 않게끔 미리 밑밥을 깔아놓은 거 기억나세요 혹시? 근데 이번에는 그런 거 없었죠. 아마 정부랑 Fed는 이 지표를 미리 알았을 거거든요. 8월달 통계는 이미 그 전에 나왔을 테니까. 근데 이번에는 아무 말도 얘기 안 해줬어요. 그 이유는 뭘까요? 이거 뭐 제 개인적인 판단이긴 한데, 이거 딱 지표를 보고, 이거 시장 좀 충격 좀 먹고 하락했으면 좋겠다 라는 심보가 있지 않았을까요? 저번에 잭슨홀 미팅하고 주가가 하락했을 때 닐카시카리가 굉장히 만족해한다라고 그런 기사들이 나왔던 것 같은데 아마 그 심리가 지금도 작용하고 있을 것 같아요. 제발 주식시장, 부동산 다 하락해라 라고 고사를 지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연준이 타겟팅하는 영역은 여기도 포함되어 있을 거다. 안 그러면 인플레 잡기 힘들다. 지금 이 구조적인 문제는 전 범위로 그냥 다 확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되고, 그러면 대부분 지금 다 여기가 바닥이겠거니 제발 여기가 바닥이어라 하면서 다 안 팔고 존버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내년 한 1분기 후반 또는 2분기 갔을 때 주가 지수가 어느 위치에 있을지 정말 궁금하긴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이 어떻게 움직이고 경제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현재 우리 시점은 어디고 향후 예상 경로는 어떻게 될 건지, 이걸 조금 그림을 좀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좀 펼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디플레이션이 있고요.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극으로 가면 하이퍼 인플레이션이고 이 극으로 가면은 이제 극단적인 디플레이션, 대공황이죠. 그리고 요 사이에는 골디락스라는 게 있어요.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은 그 영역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라는 거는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해요. 그리고 이게 하나의 사이클을 만듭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리고 시장이 그건 숨을 쉬는 거예요. 들숨 날숨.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연준에서 컨트롤하죠. 금리를 땡기고 올리고 땡기고 올리면서, 그리고 너무 뜨겁다 싶으면은 뭔가 약한 고리를 터트리게 만드는 그런 금리 인상을 통해서 다시 식히는 형태. 물론 매번 사이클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다릅니다. 약한 고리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지금 영역은 여기에요. 여기. 이제 극단적인 인플레이션은 아닌데 어쨌든 좀 높은 인플레이션 이 영역대로 들어왔습니다. 지금을 골디락스라고 하진 않아요. 여기 영역은 아닙니다. 확실히. 그리고 더 이상 극단적인 인플레이션으로 가기 전에, 이렇게 가기 전에 방향을 얘가 이렇게 이동한 놈을 강제로 긴축 폭격을 통해서 이쪽으로 돌려놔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은 이미 CPI 기준으로 봤을 때는 더 이상 이쪽으로는 안 갈 거예요. 더 이상 이쪽으로는 안 갈 건데 이제 이쪽으로 방향을 지금 조금 조금씩 틀고 있는 거죠. 이렇게 빨리 틀었으면 좋긴 하겠는데 지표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러진 못할 것 같아요. 야금야금 야금야금 이렇게 천천히 움직일 겁니다. 그러다가 얘가 확실히 방향을 돌아서면 쭉 내려오겠죠. 이게 한번 추세를 정하면 쉽게 방향을 돌리기 어렵거든요, 요거는. 그리고 아마도 사람들이 처음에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아마 좋아할 겁니다. 드디어 인플레 완화다. 근데 이게 안 멈춥니다. 이게 뭐 어떤 뭐 계량화돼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경제가. 이거는 살아있는 생물이거든요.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를 생각보다 빨리 지나칠 거예요. 왜냐하면 굉장히 살인적인 긴축으로 돌려 세우는 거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딱 턴해서 가속도가 붙기 시작하면, 이제 가속도가 붙기 시작하면 굉장히 빠르게 이 구간을 지날 겁니다. 그리고 이 구간을 저는 지날 거로 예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골디락스라고 하는 이 부분을 굉장히 빨리 지나면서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 이거는 이 전체를 이렇게 내려오는 걸, 이거를 우리가 통상적으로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디플레이션, Recession.
연준이 뭐 신의 능력을 가져서 여기서 살인적인 긴축 폭격을 했는데 얘가 딱 돌아서자마자 여기서 딱 멈추진 않을 거 아니에요. 경제가 그렇진 않거든요. 이거를 순환 반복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시계추처럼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지금 경로는 여기인데 조금 조금씩 이제 턴을 하기 시작할 거고, 이게 확실히 이제 가속도가 붙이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그 구간은 언제가 될 거냐? 실업률이 4%를 뚫는 구간. 실업률. 그 속도부터는 이제 가속도가 붙을 수 있습니다. 빠르게 골디락스 구간을 지나치고 이쪽으로 내려올 거예요. 왜냐? 우리가 흔히 골디락스라고 한다면 중립금리 바로 턱밑에는 유지가 돼야 돼요. 근데 굉장히 높은 금리에 있을 거고요. 아마 여기를 지나치더라도 연준이 쉽게 움직이기는 어려울 겁니다. 확실히 CPI가 저 2%대를 향해 갈 때까지, 그리고 만약 이게 속도가 좀 빨리 내려온다 그러면 그것도 같이 움직일 수 있겠죠. 왜냐? 이거 너무 빨리 움직이다 보면은 이제 경기 침체를 우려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경기 침체 현상이 나타날 거기 때문에 빠르게 디플레이션으로 옮겨가는 거죠. 그러면 그때서야 어떻게 하겠어요? 금리를 연속적으로 인하하는 그런 패턴이 나오겠죠. 금리 인하하면 좋을 것 같으세요? 절대로 안 좋습니다. 제가 예전에 금리 그 사이클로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러 번 해석을 해드렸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뭐 금리를 내릴 거면 뭐 시장이 다시 상승할 거다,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가 금리를 인하할 때는 금리를 한 번만 내리지 않습니다. 연속적으로 내릴 거예요. 보통 이게 이제 연준의 기준금리인데, 금리를 이렇게 연속적으로 이렇게 내리는 구간은 다 급락 구간이에요. 시장 급락 구간. 금리를 이렇게 내린다는 거는 경제가 이제 괜찮아졌어가 아니고요. 경제가 사망했다는 그 선고를 하는 겁니다. 이미 경기 침체가 수면 위로 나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 스펀지 역할을 하는 금리 인하를 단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도 그 충격이 멈추지 않는다. 계속 금리 인하하는 거죠. 금리 인하가 절대로 호재가 아닙니다. 과거 이 금리 인상 사이클이랑 주식 차트 놓고 다 보세요. 연속적으로 내리는 구간이 얼마나 많이 급격히 시장이 빠졌는지. 제가 걱정하는 건지 이거거든요. 이거. 어쨌든 시간의 문제이지 이렇게 살인적인 긴축을 하다 보면 recession이 올 가능성이 너무 높잖아요. 그때 금리 인하를 이제 연속적으로 하는 그런 패턴이 나올 텐데, 이제 그때는 실질적으로 약한 고리가 이미 끊어져서 나오기 시작하는 거란 말이죠. 그리고 확실히 역실적 장세로 이제 넘어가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주가가 어떤 패턴으로 빠질지, 그리고 어떤 이벤트가 갑자기 툭툭 튀어나올지 예상이 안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아까랑 이제 연장선상에서 이제는 시장이 9월 FOMC 너무 중요하게 생각을 할 거고 다 이것만 쳐다보고 있을 거예요. 9월 FOMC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제가 이게 나중에 한번 싹 정리를 해드릴 건데 금리 아니에요. 9월 FOMC 때 아마도 75bp 인상할 겁니다. 지금 뭐 1% 인상도 한 뭐 30% 좀 넘게 나오고 있긴 한데 이거는 조금 뭐 설득력이 좀 없고요. 그냥 지금 이 CPI에 대한 효과, 그게 그냥 심리적으로 표출이 돼서 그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마도 75bp 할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제 10월 달에 발표하는 그 CPI도 이런 식으로 전 범위에 걸쳐서 인플레이션이 계속 작용 중이다 라고 하면은 이제 11월 달에도 75bp 또 갈 수도 있긴 하겠죠. 어쨌든 9월 달에는 75bp 인상, 이게 거의 뭐 확실히 될 거다. 그래서 금리는 뭐 딱히 볼 게 없고요. 정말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점도표예요. 지금 9월 FOMC에 대해서 어떤 뭐 전문가들이나 뭐 유튜브 채널에서 나오는 그 여러 전문가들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다 뭐 금리 얘기만 하는 것 같은데 점도표 얘기를 잘 안 하더라고요. 저는 여기에 굉장히 좀 포커스를 맞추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이제 3월달, 6월달, 9월달, 12월달 FOMC에서는 분기별 연준의 어떤 전망치가 나오잖아요. 이것도 같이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될 겁니다. 특히 시장은 9월에 발표되는 점도표를 통해서 연준의 구체적인 스탠스를 수치적으로 확인하고 싶어 할 거예요. 그동안 뭐 잭슨홀 미팅까지 포함해서 여러 가지 코멘트를 날렸잖아요. 그 코멘트가 구체적으로 어떤 강도인지를 아직도 이제 아마 정확하게는 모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잭슨홀 미팅에서 나왔던 이야기, 그리고 그 이후에 파월 의장의 연설도 한 번 더 있었고, 그 연설을 하면서 언급했던 그 이야기들이 계량화돼서 표기되는 게 점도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 그래서 점도표 굉장히 중요해요, 이번에. 여태까지는 제가 점도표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았거든요. 금리 쪽에 오히려 포커스를 맞추고, 그리고 기자회견에 포커스를 맞췄지. 만약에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내년에 무조건 recession 옵니다 라고 연준에서 그렇게 보고 대응을 할 수는 없잖아요. 확정적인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상황이 일단 유지된다, 또는 이런 흐름으로 CPI가 천천히 낮아진다 라는 관점으로 아마 9월 FOMC에서 어떤 회의가 이루어질 텐데, 그걸 기준으로 바탕으로 점도표가 찍히겠죠. 만약에 점도표를 딱 뚜껑을 열었을 때 2023년에 금리 인하가 없으면 어떻게 해요?
굉장히 충격받을 겁니다. 금리 인하가 점도표상에서 찍히지 않아 있으면, 또는 금리 인하를 해도 1회 정도? 요 정도만 지키면은 시장이 충격받을 수 있어요. 금리가 4%대를 가고 이 수준을 굉장히 오랜 시간 가겠구나, 최악의 긴축으로 가겠구나 라는 거를 분명히 상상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점도표 정말로 잘 봐야 됩니다. 이번에. 지금 상황에서 내년에 금리 인하를 연속적으로 하려면, 그런 것들을 기대를 하려면, 근데 제가 이거 연속적으로 금리 인하하는 거 안 좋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어쨌든 연속적으로 어떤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상황으로 가려면 뭐 답은 하나죠. 강력한 recession. 이거 와야 됩니다. 그래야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것도 악재예요. 이것도 더 큰 악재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이래나 저래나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다시 한번 여러분들 한번 상기시켜서 이 지금의 상황을 냉정하게 좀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라고 해서 제가 지금 상황에서 뭐 bear market rally가 그럼 끝난 거냐 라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여전히 아직도 bear market rally 그 후반부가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반등이 아직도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다만 그게 추세를 돌리는 상승은 전혀 아니다. 진바닥이 나오려면 내년 가야 된다. 그리고 한번 여기에 더 이제 플러스해서 더 언급을 하자면, 지금 진바닥을 얘기를 하는, 그러니까 기존의 그 저점을 깨고 내려서 바닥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얘기하는 그 전문가들 중에서 코스피 지수 2000 밑에 얘기하는 사람 있나요? 지금 증권사 보고서라든지 전문가들이라든지 코스피 2000 밑으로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지금 영곳입니다. 영곳. 근데 recession이 터지고 그때 여러 가지 안 좋은 뉴스들도 나오긴 하겠지만 항상 recession이 오게 되면 약한 고리가 끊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 약한 고리가 끊어짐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그 파급 효과, 그리고 거기서 만들어지는 black swan급 이벤트, 이런 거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 그거 터지면 뭐 2000이 뭐예요? 다시 한번 큰 하락이 나오는 거죠. 2차 하락이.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다라는 게 아니고 이런 가능성까지 저는 보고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언급하는 곳이 없어가지고 뭐 이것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언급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이건 뭐 나중 문제고, 어쨌든 지금의 이 CPI 문제는 결코 우리가 조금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 이미 인플레이션이 광범위하게 확산이 돼서 구조적으로 올라가는 패턴으로 우리가 지표상으로 확인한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장이 그렇게 많이 놀란 거예요. 단순히 뭐 8.1이었는데 8.3으로 나와서 그렇게 움직인 거 아닙니다.
어쨌든 9월 FOMC가 굉장히 중요하게 이제 우리가 주목을 봐야 되는데 요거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FOMC 리뷰 때 제가 이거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좀 분석 영상을 만들 예정입니다. 그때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